모든 다세포 생물은 왜 전 생물체가 되었을까요? 다른 선택지는 없었을까요? 우리는 흰개미에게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흰개미는 이름과 달리 벌목 개미과가 아니라 바퀴목에 속하는 곤충인데요. 벌이나 개미보다 훨씬 커다란 집단을 이루며 삽니다. 주로 땅속이나 죽은 나무 둥치에서 썩은 나무를 먹으며 살아갑니다. 머리와 턱이 발달한 병정개미는 적으로부터 집단을 보호합니다. 여왕개미가 하는 일은 알을 낳아 군체를 유지하는 일입니다. 이들은 보통 십오 년 정도 살면서 평생 백만 개 이상의 알을 낳습니다. 여왕이 낳은 알과 부화한 새끼들을 돌보는 것은 일개미입니다. 이들은 육아에서부터 먹이를 조달하고 집안을 청소하는 등 흰개미 집단의 유지를 위해 필요한 모든 일을 담당합니다. 나무의 섬유소는 생명이 섭취하는 것 중 가장 소화하기 어려운 영양분입니다. 이들은 단단한 나무의 섬유소를 어떻게 소화하는 것일까요? 비밀을 풀기 위해 흰개미의 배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았습니다. 흰개미의 내장에는 많은 공생미생물이 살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트리코님파입니다. 트리코님파는 종 모양의 편모충입니다. 나무의 섬유소를 분해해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주인공이죠. 흰개미는 생활 공간을 내준 대가로 트리코님파가 만들어낸 영양물질을 얻습니다. 그래서 뱃속에 트리코님파를 제거하면 아무리 먹어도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하고 결국 영양실조로 죽게 됩니다. 이 기묘한 관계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덩치 큰 숙주가 소화기관을 바꾸려면 수백만 년에 걸친 진화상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공생체를 받아들이는 건 이보다 훨씬 간단한 일이죠. 흰개미는 트리코님파를 받아들임으로써 효율적인 진화상의 이득을 얻었습니다. 몸의 구조를 바꾸지 않고도 식물 섬유소를 소화할 수 있게 됐고, 그렇게 얻은 에너지를 더 중요한 다른 곳에 썼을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역사에서 반복되어 온 공진화의 핵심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모든 다세포 생물이 전 생물체로 변신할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입니다.